저번 시간에 이어서 단락전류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단락전류. 단락전류 한마디로 쇼트가 난 거죠. 합선이 된 거죠. 합선이 됐을 때 흐르는 전류 얼마나 흐를까? 정격전류에 보통 이십 배가 흐른다 그랬잖아요. 그 계산식을 보면은 저항분의 전압하면 전류잖아요. 근데 상전압 기준으로 지금 공식이 나와 있는 거고요. 선전압일 때는 루트 삼으로 나누는 거 아시죠? 루트 삼으로 나눕니다. 이제 Y결선을 기초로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에 이제 만약에 선전압이 주어질 경우 루트 삼으로 나눠지는 거 알죠? 그래서 루트 삼으로 나누면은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거기 Z가 들어간 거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회로에서도 나왔었잖아요. 회로에서 나왔는데 만약에 이게 델타 결선일 땐 루트 삼이 위로 가서 루트 삼 V 나누기 Z 이렇게 되죠. 이번에 그 시험에서도 이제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회로 파트의 다상교류 파트. 하여튼 이렇게 정리를 해봤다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우리가 퍼센트 임피던스를 배웠는데 퍼센트 임피던스는 어떻게 나타냈냐면 전압 이분의, 그죠? 저항에 의한 전압 강하, 그게 바로 Z 곱하기 I잖아요. 그거의 비율로 나타내야 되니까 이제 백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압 강하를 얘기하는 거예요. Z가 있어서 어 무슨 임피던스가 몇 퍼센트인가 이 얘기가 아니고 전압의 비율을 얘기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Z의 값을 구해보면 백 아이분의 퍼센트 제트이 이렇게 됩니다. 식을 변형시키면 이렇게 돼요. Z를 남기고, 이거 이제 하실 줄 알죠? 해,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디다 대입을 하냐면 요거 나온 값을요, 요거 나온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 Z에다가, 분모에다가 대입하면 대입한 결과가 이렇게 되죠. 그죠? 양쪽 식을 보세요. 여기하고 여기 식을 E는 그대로 있고 Z에다 퍼센트 Z를 대입을 했잖아요. 여기 나온 거를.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제 분모에는 어떻게 나오냐, 퍼센트 Z가 나오고요. 분자에는 백 아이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 I는 정격 전류를 얘기합니다. 단락 전류가 아니고 정격 전류. 그래서 보통 N을 붙이죠. 정격이란 말은 평상시에 그냥 흐르는 전류를 얘기해요. 보통 부하가 제대로 걸렸을 때 흐르는 전류를 얘기하는 거죠.
자, 단락 용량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단락 용량은 어떻게 되냐. 위에는 지금 뭘 알아본 거예요, 우리가요? 단락 전류에 대해서 알아본 거죠. 그죠? 저기 단락 전류 아니에요? 단락 전류. 전류에 대해서 알아본 거고, 이제는 뭘 알아본다는 거예요? 용량, P, 전력에 대해서 알아본다는 거예요. 단락됐을 때 전력은 얼만큼 흐르냐? E에다가 곱하기 아이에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E는 정격 전압을 얘기해요. 정격 전압. 정격이 뭔지 얘기 드렸죠? 정격 전압을 얘기해요. 거기다 아이에스는 우리가 쇼트 전류인데 여기서 요거 있죠? 요거하고 같은 겁니다. 요거. 그래서 요걸로 바꿔치기 해본 거예요. 바꿔치기 하면 아래식이 나와지죠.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이 좀 이걸 동그라미로 묶어놔서 그러는데 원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갖고 어느 거예요? 아이에스가 되는 거죠. 아이에스가 요거 아니에요? 요거 같은 거 아니에요? 그대로 표시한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이엔하고 아이엔을 이렇게 묶어 보니까 이게 전력이 되잖아요. 전압 곱하기 전류니까. 그래서 이게 정격 용량이 되는 거죠. 그래서 E는 정격 전압 얘기 드렸고 정격 전류라 그랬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이제 이걸 이제 바꿔치기 하면 녹색으로 써진 글씨 부분을 바꿔치기 하면 요거를 그대로 쓴 겁니다. 그대로 써가지고 이쪽으로 가져오면 여기 이제 피엔이 된 거죠. 피엔. 그죠? 피엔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쓴 거죠. 나머지 쓴 거예요. 요거를 쓴 겁니다. 요거, 요거 여기다가 뭐 한 거 없는 거죠. 별로. 그래서 단락 용량을 다시 보면 P 단락 용량 피에스는 피엔 온 거, 그다음에 퍼센트 Z분의 백이 된다. 그리고 단위는 백이나 퍼센트 Z나, Z나 이건 이제 상수 취급해서 단위를 갖지 않고 피엔에다가 단위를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단위는 메가볼트 암페어나 K 볼트 암페어가 되겠죠. K볼트 이가 아니고 암페어라고 써야 되겠죠. 이렇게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피엔을 뭐라 그러면 정격 용량, 기준 용량. 왜? 정격 전압에다 정격 전류를 곱했으니까. 그러니까 정격 전류 전압이 주어졌을 때 이제 이렇게 식을 풀면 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단락 용량과 차단기 용량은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뭐 하려고 그러는 거냐면요. 차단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차단기. 지금 뭘 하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쇼트가 났다. 두 선에 합선이 지직 생겼다. 쇼트가 났다 그러면은 붙었다 그러면 여기에 뭐가 흘러요? 단락 전류가 흐르겠죠.
그러면 단락에 대한 전력이 흐르겠죠. 얼마큼 용량이 되는지 용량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뭘 달아야 돼요? 차단기를 달아야죠. 여기다 씨비를 달아야죠. 그래서 이게 단락이 되면 이걸 끊어줘야죠. 선로를 끊어야죠. 그래야지 다른데 문제가 안 생기니까. 이 씨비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겠다 이런 거예요. 이 씨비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단락 전류가 흐르면 단락 전류만큼을 끊어줄 수 있어야 되죠. 그 차단기 용량은 단락 용량과 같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단락 전류가 이제 최대로 많이 흐를 때 전류 아니에요? 정격 전류의 이십 배 정도 흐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계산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단락 용량이 차단기, 지금 하는 건 지금 차단기예요. 차단기를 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차단기의 이제 그 용량은 어떻게 있냐? 역시 피에스로 나타나야죠. 이제 V 곱하기 아이에스, 단락 전류고 차단기 정격 전압이고요. 거기다 루트 삼 배를 해주면 되죠. 루트 삼은 어디서 나왔는지 아시겠죠? 루트 삼 브이아이, 그죠? 회로 시간에 아까 얘기한 대로 교류 부분을 보시면 다상교류 그쪽에 보시면 전압, 전류, 전력 뭐 이런 거 나옵니다. 거기서 보시고 기본식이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이에스는 어떻게 되냐면 아까 본데 퍼센트 Z분의 백 곱하기 아이엔 이렇게 이제 고장 전류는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게 차단기 용량이다. 뭐라고요? 차단기. 차단기. 그래서 이 식 정도는 좀 기억을 해야죠. 물론 이 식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좀 실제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빨간 글씨로 쓴 게 있고 까만 글씨로 쓴 게 있는데 까만 글씨만 보세요. 일단은 발전기를 하나 달았어요. 달고 나서 차단기를 달아야죠. 만약에 뒤에 부분에서 쇼트가 발생을 해갖고, 그죠? 쇼트가 발생을 하면은 이게 차단 전류가 전원 측으로 치고 올라가거든요. 그럼 발전기가 타버리겠죠. 그러니까 발전기 코일이 타는 걸 막기 위해서 잘라줘야 되죠. 여기서 차단기에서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단락 현상이 생기면 뒤에는 이제 의미가 없어지죠. 전류가 이쪽으로 안 가고 죄다 이쪽으로 가버리니까 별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제 그걸 이제 그림으로 나타낸 게 요 까만 글씨예요. 그 경우에 한번 이제 용량을 계산해 보자 이런 얘기죠. 아래쪽으로 가서 차단기 용량은 얼마나 계산을 해야 될까 이런데요. 만약에 이게 기준 용량을 백 엠브이에이라고 가정을 할 경우에요. 기준 용량을 백 엠브이에이라고. 기준 용량 아까 여기 제가 얘기했죠. 여기 요걸 기준 용량이라 그래요. 기준 용량 피엔. 그죠?
에, 단락 용량이 차단기 용량이나 에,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위에 식에 의하면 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백 곱하기 백 하면 천 엠브이에이가 나오죠. 그죠? 천 엠브이에이가 나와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에, 지금 이 식이 어디에서 온 거냐면 위에 여기인 줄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 여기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요, 요렇게 쓴 겁니다. 퍼센트 Z분의 퍼센트 Z분의 백 이렇게 돼 있고 피엔이 돼 있죠. 여기 기준 용량, 정격 용량이라 그랬죠. 그래서 요게 피엔이 뒤로 와 있는 거예요. 뒤로 이렇게 한번 식을 맞춰 보세요. 피엔이 여기, 그죠? 그 나머지 요 네모 부분이 여기 이렇게 된 겁니다. 그대로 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 엠브이에이가 나왔고요. 자, 이 정도 이제 전류가 흐른다고 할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계통을 연계를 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추가적으로 여기다 발전기를 하나 더 달았다고. 이 경우 지금 빨간 글씨로 쓴 걸 보시면 돼요. 자, 이랬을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되겠는가 하면은 아래 계산식을 보면 에, 임피던스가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게 위에가 십 퍼센트고 십 퍼센트잖아요. 그럼 요 저항을 둘이 연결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합분의 곱이죠. 십 플러스 십분의 백이 되겠죠? 백. 요거는 이제 이십이 되고 그러면은 이십에서 공, 공 떼고 이, 일은 이, 이, 오십, 오가 나오잖아요. 오 퍼센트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 더 달았을 때는 이 임피던스가 작아지기 때문에 오가 돼요. 오분의 백이 돼요. 거기다 백을 곱하니까, 정격 용량을 곱하니까 이천 엠브이에이가 나오죠. 그래서 만약에 발전기를 하나 더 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 단락 용량이 두 배로 늘어나네요. 엄청 커진 거죠. 하나 더 달았더니. 자, 그래서 그림으로 가서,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용량이 커지니까 씨비를 달아야 되는데 씨비를 어떻게 해요? 곱하기 두 배만큼 되는 걸 달아야죠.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돈이 많이 들어요. 돈. 가격이 비싸요. 차단기 가격이. 그래서 우리는 설치하는 게 뭐 있는데 한류 리액터라 그래서요. 요걸 설치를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류 리액터는 뭐를 하는 거냐면요.
단락 전류를 줄인다, 제한한다는 얘기, 줄인다, 크기를 줄인다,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아, 줄여주면 예를 들어서 반만 줄인다 그러면 이제 씨비를 반짜리 쓰면 되겠죠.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죠. 한류 리액터를 설치를 하면 한류 리액터는 뭐 하는 거예요? 소비하는 거예요. 소비. 그죠? 일종의 코일이라고 보면 되니까 전기를 소비한다고요. 그래서 용량을 줄여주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평소에도 계속 전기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럼 돈이 많이 들어가게 되죠. 이 한류 리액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따져봐야죠. 차단기를 차라리 비싼 거 사서 달고 오랫동안 하면 본전을 뺄 수 있는가? 아니면 뭐 얼마 안 쓸 거다 그러면 한류 리액터를 써서 돈을 줄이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런 고민이 있다. 그 얘기를 제가 여기다 써놓은 거고요. 별 얘기는 아니고. 자, 그래서 요 정도 알아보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우리가 차단기 용량을 다시 한번 보면요. 차단기 용량에 대해서 전압별로 차단기 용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루트 삼에 V 곱하기 아이에스라 그랬고, 여기서 이제 V는 뭘 뜻하냐면 차단기 정격전압인데요. 정격전압은 어떻게 계산하냐? 공칭전압 곱하기 일 점 일분의 일 점 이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계산한 수치를, 계산한 수치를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식에다가. 그럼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접지 계통에 따라서 유효 접지 계통에 전력이 있고요. 비유효 접지 계통에 전력이 있습니다. 접지 개수에 따라, 개수에 따라서 접지가 유효니 비유효니 나누게 되는데요. 이 비유효 접지 계통은 저항 접지 계통이나 소리액터 접지 계통 뭐 이런 걸 얘기합니다. 직접 접지하고 비유효 접지, 직접 접지는요 선에서 따가지고 그냥 바로 땅으로 연결한 거고요. 그 다음에 비유효 접지 계통은 여기다 뭐 저항을 단다든지 리액터를 단다든지 접지선에다 뭘 다른 거죠. 이렇게 쉽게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소리액터 접지를 보면요. 공칭전압이 육십육 킬로볼트라 할 때 육십육 킬로볼트 곱하기 일 점 일분의 일 점 이 공식 그대로 넣은 거 아니에요? 그럼 칠십이 케이브이가 나옵니다. 근데 사실은 실무에서는 칠십이 점 오를 쓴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뭘 쓴다고요? 칠십이 점 오. 계산식은 이게 맞는데 실질적으로 쓰는 건 이거 현실에서 칠십이 점 오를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접지 배전 계통에서 보면 비접지가 있는데요. 육 점 육 킬로볼트인 경우에는 그런데 육 점 육 케이브이일 때는 일 점 일분의 일 점 이 하면 칠 점 이 킬로볼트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칠 점 이 케이를 그냥 씁니다. 그러니까 위에 건 좀 노란 박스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유효접지 계통에서는 뭔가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유효접지는 일오사, 삼사오, 칠육오, 배전전압 이십이 점 구가 있고요. 전압의 레벨이 높아서 절연 비용을 낮추려고 직접 접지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인지 아실까요? 그러니까 접지를 하면 절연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요. 자, 그 다음에 독립적으로 이걸 외워야 됩니다. 일오사인 경우 일 점 일분의 일 점 이 하면 백육십팔이 나오는데 실제로는 어떻게 한다고요? 백칠십을 쓴다는 거. 이십이 점 구 한 다음에 일 점 일분의 일 점 이, 이십사 점 구팔인데 이십오 점 팔로 쓴다는 거. 그래서 여기 계산하고 답하고 다르니까 특히 여기 이 세 가지 있죠? 꼭 암기를 해서 반드시 암기해야 될 겁니다. 필기시험에서는 출제가 잘 안 되지만 실기에서는 출제가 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외우시기 바랍니다. 육십육 킬로볼트일 때는 칠십이 점 오, 일오사일 때는 백칠십, 이십이 점 구일 때는 이십오 점 팔 해서 식도 외우시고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어, 단락 차단기 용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무래도 그 전기 관리하는 쪽으로 아니면은 전기에 있어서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전력이라는 과목이 반드시 퍼펙트하게 알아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쉬시고요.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